이거는 좀 앞에 거랑은 다른 유형의 문제인데요. 용언이 활용할 때, 네, 용언이 활용하다는 말부터 딱 읽기가 싫어지죠. 이게 뭐냐면요. 우리말로 해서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 이게 예를 들어서 영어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로 얘기할 때 eat라는 동사가 있잖아요. 먹다. 근데 이거는 과거형 할 때는 에이트고요. 과거 분사형은 eaten입니다. 현재 진행형일 때는 eating이죠. 그리고 네, 뭐 이렇게 바뀝니다. 하나의 동사가 여러 가지로 상황에 따라서 변하잖아요. 그것을 용언의 활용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은 먹다라는 용언이 있으면 먹다, 먹어, 먹어서, 먹혀서 이렇게 계속 바뀔 수가 있잖아요. 꼬리가. 얘는 달라지지 않지만. 그래서 이런 것을 보고 용언의 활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이런 것, 영어에서는 이런 것이 있을 수 있다, 비슷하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용언의 활용을 할 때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런데 한글 맞춤법 규정에서는요, 원칙에 어긋난 형태를 옳은 것으로 인정한 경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용언의 활용의 예외를 찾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예, 정답은 일 번인데요. 이거 원칙 유명한 거예요. 보겠습니다. 겪다, 겪어서, 겪으면, 음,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올 수가 있겠죠. 배, 베다, 예, 칼로 베어서, 칼로 베면, 네, 뭐 혹은 그 뭐, 네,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무엇이 되다, 되어서, 되면, 그 다음에 보아서, 예, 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근데 이건 얘는 좀 특이해요. 해아서라고 하지 않아요. 하, 하아서 혹은 하어서라고 하지 않죠. 형태가 아주 희한해요. 해서가 됩니다. 누구도 그렇게 되지 않아요. 얘가 왜 아에서 에가 되는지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규칙으로는 설명을 할 수가 없어. 얘가 되, 얘가 봐서가 되는 거는 축약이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아서가 왜 해서가 되는지는 설명이 안 돼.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예요. 그래서 예, 옳은 이 원칙에서 벗어난 형태라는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적절한 것, 요거에 대한 적절한 것은 일 번입니다.